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브랜드 샵사이다 사백 달러 하울과 코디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샵사이다는 일상 속 즐거움에서 영감을 받은 트렌디한 패션 브랜드로 키치한 하이틴 감성의 옷을 만나기 좋은 브랜드입니다. 평소 국내 의류의 경우 오를 입는 편이라 대부분 S 사이즈 위주로 선택해봤습니다. 제품별로 스타일링과 사이즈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샵사이다에서 상하의 조합을 보고 딱 이거다 싶어서 그대로 주문해봤는데요. 상의는 진한 그린과 크림 컬러가 스트라이프로 들어가 있는 폴로 셔츠인데 크롭 기장이라 오늘 룩과 같이 플리츠 스커트랑 매치하거나 발랄한 느낌을 주는 하의와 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미니스커트는 기장이 조금 짧은 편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컬러감이 매력적인 크롭 티셔츠입니다. 생동감 있는 그린 컬러의 얇은 니트 소재이고요. 옐로우 컬러의 체리 포인트가 더해져 있어 키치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M 사이즈를 선택했더니 생각보다 길이감이 있어서 하이 웨이스트 팬츠와 매치하기도 좋습니다. 다음은 미디 길이의 드레스를 만나봤어요. 연한 옐로우 톤의 깊은 브이넥 드레스인데요. 패턴에는 진한 노란색으로 격자가 들어가 있어 더 매력적이고요. 스웨트셔츠나 가디건 등과 매치하기도 좋은 드레스입니다. 이번에 crop top 스웨터를 총 세 가지 컬러로 구매했는데요. 브이넥 미디 드레스와는 pale green 컬러와 옐로우 컬러 두 가지를 매칭해보려고 합니다. 색상도 예쁘고 소재가 도톰해서 퀄리티도 마음에 들었어요. crop top 스웨터를 드레스에 매치하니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것 같죠? 다음은 넥라인이 매력적인 오프숄더 top입니다. 화이트 컬러라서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좋고요. 슬림한 느낌을 살리는 골지 패턴이라 몸에 잘 핏되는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스퀘어 넥라인이 매력적인 하늘색 원피스도 만나봤어요. 은은한 컬러감의 레이스가 더해진 제품이고요. 스트링으로 앞쪽 부분에 포인트를 더할 수 있어 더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청순한 느낌을 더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는 드레스입니다. 레몬 컬러가 정말 예쁜 오프숄더 top도 제 애정템인데요. 주름진 스타일로 손등을 덮는 소매까지 센스 있는 제품입니다. 스퀘어 넥처럼도 활용할 수 있어요. 같이 매치한 와이드 팬츠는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고요. 레트로한 감성이 느껴지는 색감입니다. S 사이즈를 구매했더니 허리가 조금 나왔어요. 사이더샵 로고가 들어간 폴로 티셔츠도 산뜻한 옐로우 컬러로 만나봤습니다. 얇은 소재로 몸에 착 핏되는 스타일이고요. 크롭 기장이라 힙한 스타일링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하이틴 느낌이 낭낭한 crop top을 만나봤어요. 퍼플과 레드로 귀여운 포인트가 더해진 제품이고요. 촘촘한 니트 소재로 탄탄하지만 부드러운 느낌이 듭니다. crop 기장이지만 일반 티셔츠보다 살짝 짧은 정도라 daily로 입기도 좋은 제품이에요. solid한 블랙 드레스도 만나봤어요. 미디 기장으로 우아하면서 시크한 느낌이 드는데요. 넥라인 부분이 정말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다음은 drawstring 티셔츠입니다. 끈을 조이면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겨서 스타일리시한 포인트를 더할 수 있는 티셔츠예요. 아까 노란색의 브이넥 미디 드레스와 매치한 제품과 색만 다른 니트인데요. 단독으로 입으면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컬러와 디자인입니다. 밝고 산뜻한 녹색 계열이라 여름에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청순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기 좋은 러플 블라우스입니다. 끈은 위로도 앞으로도 묶을 수 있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고요. 오프숄더로도 입을 수 있으니 취향에 맞게 스타일링하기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이더샵 사백 달러 구매한 후기를 가져와 봤는데요. 주소 역시 한국어로 쓰면 돼서 구매도 어렵지 않더라고요. 하이틴 감성의 키치하고 트렌디한 옷에 관심 많으시다면 가성비까지 좋은 샵사이더에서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